부처님의 가르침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붓끝의 점 하나하나에 몰입의 시간을 들여 고도의 집중으로 마치 낙숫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져 거대 바위에 구멍을 뚫듯 내 안에 맑고 밝은 신심이 증장하기를, 또한 내 주위의 모든 존재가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는 향기가 퍼져 우주 법계가 조화롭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내적으로 외적으로 승화된 사경을 장엄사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 법의 향기 두루 하시어 평온한 가피 받아가시기를 경필사로서 지극한 마음으로 공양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꽃자리 전통사경연구회 김정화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꽃자리 전통사경연구회 회장 김정화입니다. 저희 전시회를 위해 걸음걸음 해주신 제13교구 법사 서홍 주지스님과 대덕 큰 스님, 그리고 여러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전시회는 도반사 관우 주지스님의 가르침으로 사경을 시작하여 올해로 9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주도 최초의 전통 사경을 수행하는 모임으로 해마다 크고 작은 전시회를 열었지만 올해는 천년의 향기 장엄사경이라는 주제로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선 하나에 최선을 다하고 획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족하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한 작품이자 진심을 담은 작품입니다. 보시는 분들 마음에도 사경의 가피가 전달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작품을 위해 애써주신 회원님께 감사드리며 서로서로에게 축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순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테이프 커팅은 장소상 또 시간상 생략하기로 하고 제가 대신 불법승 삼보를 선창하면 따라 외쳐주시고 박수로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 법, 승! 네, 이상으로 대회를 마칩니다. 천천히 관람하시면서 유익하고 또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귀빈들께서는 기념 촬영 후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습니다. 돌아가시는 길에 도로